아, <laughs> 그거 알아, 사제? 우리 동룡이 매화검법 다 펼친다?
예, 좋겠네요.
<laughs> 이설이 그놈은 아주 검귀라니까. 애가 잡지만 않으면 하루 종일도 수련할 기세야. 기특해 죽겠어 진짜.
예.
조걸이 그놈은 성급한 것만 좀 죽이면 딱 좋은데 종이는 또 너무 차분해서 탈이고. 아, 둘이 딱 반반만 섞이면 좋으려만. 아, 소소 걔는 당보놈이 탐내서 문제고. 애가 검도 잘 다루는데 대침쥐는 모양새가 꼭 암기도 날릴 것 같다니까. 필요하면 쥐어주겠는데. 아무튼 애들이 하나같이 검은 잘 다뤄서.
다 이뻐 죽는 거 알겠으니까 좀 적당히 하시죠, 사형. 제자들 사랑 듣다가 사제 귓구멍 찢어지겠습니다, 아주.
그렇게까지는 안 한 것 같은데.
심심하면 장문 사형한테 가서 해보쇼. 제자 예뻐한다고 좋아하시겠네.
안 돼. 지금 가면 맞는다.
또 사고 쳤지, 이 말코.
<clears throat> 아 참, 요즘 양민들이 너무 조용하다고 불안해하더만. 이거 괜찮은 거 맞냐, 진아?
아, 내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바빠서 본산 밖으로 나가본 게 언제인지도 까마득한데.
네, 하여간 책상 앞에 있으면 다인 줄 알지. 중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아냐? 당과 하나 값이 얼마인지는 기억나고?
아니, 대체 그걸 왜 일하는 사제 옆에서 떠드는 건데요? 아니, 댁은 일이 없어도 난 바쁘다니까?
어쭈, 이게 사형한테? 바쁜 건 네가 일 처리를 못하는 거겠지, 새끼야.
아우, 진짜.
우선 지금 중원이 너무 조용한 건 사실이다. 꺼림직한 것도 사실이고.
이게 폭풍전야 아닙니까? 이러다가 무슨 일이라도 나면...
조, 조용히 해요. 사형. 말이 씨가 되면 어쩌려고 그래요? 진짜 무슨 일이라도 나면...
괜찮아. 사부도 있으니까.
그래, 스승님도 계시는데 무슨 일이 난리가 있느냐. 너무 걱정이 앞서는 건 아닌가 싶구나.
만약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사형? 지금이라도 수련에 더 집중해야 하는 건...
그, 그래도 지금 이 정도면 제법 크지 않아요? 적어도 걸림돌은 안 될 테니까요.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물론 청명이가 가르쳐줬을 때와 비슷하긴 하지만 확실히 더 강한 건 사실이다. 그렇다 해도
근데 사부님이 너무 강하지 않아? 뒤에나 있으라고 할 것 같은데.
사부면 충분히.
사부님은 규격 외고요. 그래도 저희 정도면 실력도 나름 괜찮은 편이잖아요.
그래, 스승님이면 뒤로 빠지라고 하시겠지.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다. 하지만 최소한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사형, 우리 정도면 얼마나 강한 겁니까? 저흰 삼 대 제자라 밖에 나가지도 못해서 실력이 어떤지를 모르겠는데요.
다른 장로님들이 한참 앞서고 있다 칭찬해 주시는 정도면 그래도 이대 제자와 비슷한 것 아니겠느냐.
에이, 그래도 수련한 기간이 얼마나 차이 나는데요.
근데 이대 제자 정도면 어디 데리고 다닐만 하지 않아? 어리긴 해도 실력이 실력이잖아.
우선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는 게 좋겠구나. 성장하는 건 좋지만 전쟁이 겪어서 좋은 일은 아니지 않느냐. 곧 스승님이 오실 테니 수련부터 하자꾸나. 예, 사숙. 일단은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형, 그거 들었어요? 외진 마을에서는 사람이 막 없어진다는데.
지금 시기도 그렇고 흉흉하긴 하구나. 과히 동의하지는 말거라, 사매.
근데 시기상 진짜 위험한 건 맞지 않습니까? 정마 대전이 이쯤... 어? 진짜 이쯤인데요?
에이, 설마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전쟁은 아니겠죠?
이때쯤 맞아. 마교 침략.
그, 그럼 큰일 아닙니까? 마교가 쳐들어올 텐데 마냥 수련이나 하고 있어봤자.
시기를 볼 때는 이미 늦었다거라. 아마 곧 쳐들어올 테지.
그럼 어떻게...
어쩌긴 뭘 어째요. 사부한테라도 말해봐야지.
조그만 것들이 생각은 많아서 탈이지 아주. 낌새는 있는데 막상 들어온 건 없으니 원. 뭘 어떻게 할 수야 있나.
사형! 마교놈들이!
오늘따라 심하구나. 너희는 괜찮더냐?
수련 못 나갔어요.
사부가 나가지 말래서 그렇게 곧 죽어도 수련은 빼먹지 말라던 분이 못 나가게 한 건 처음이었어요.
아무래도 위험하니 그런 것 아니겠느냐, 소소야. 그렇다고 너무 염려하지는 말거라.
그래, 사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부인데 무슨 일 있겠어? 또 멀쩡히 와서 가만히 있으니까 좋았냐고 그러겠지.
물론 알아요. 밖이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사부는 괜찮을 거 아는데 그래도 무서운 걸 어떡해요? 다 봤잖아요. 다른 사숙조들이 살아와도 꼴은 엉망인 거. 사부도 그러면 어떡해요?
소소, 진정해.
아예, 아예 못 돌아오면 어떡해요? 그냥 지켜보기만 할 거예요? 수련을 한 이유가...
살아남으라고 가르쳤다. 목숨 내걸고 달려들라고 가르친 게 아니라. 누가 나서서 싸우랬더냐? 왜 전쟁통에 뛰어들 궁리나 하고 있어? 프로 뒤에 뒀더니.
하, 하지만 사부님!
전쟁이다. 어디 강호행하면서 산적들을 잡는 싸움이 아니라 전쟁이라고. 다 큰 놈들도 버거워하는 전쟁통에 어린 것들을 던져넣으란 말이냐?
사부.
사부고 스승이고 어떤 인간이든 똑같을 거다. 안 된다. 너희가 끼어들 상황이 아니야.
스승님, 무작정 끼어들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조금 보탬이라도.
마교놈들이 죄 뒤엎어대서 온 중원이 쑥대밭이고 탐은 장로들도 고전하는 상황에서 어린 너희가 나가겠다고? 그게 죽겠다는 말과 무엇이 다르더냐? 하, 허할 생각은 없으니 설득해볼 생각 말거라. 내보낼 생각도 죽겠다는 말을 들어줄 생각도 없다.